하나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2장 9절입니다. 찾으셨으면 우리 같이 상고하겠습니다. 시작.
또 기둥같이 여겨지던 야고보와
게바와 요한은 내게 주신 은혜를 깨닫고 나와 바나바에게 오른손을 내밀어 교제를 청하였으니 이것은 우리는 이교도들에게로 가고 그들은 할례자들에게로 가고자 함이라. 아멘. 기둥같이 여기는 야고보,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해볼까 합니다. 기둥은 암무드예요. 암무드. 암무드는 아인, 멤, 바브, 달렛. 아인은 예수 자신이라 했어요. 그죠? 그래서 눈 하면 항상 진리를 봐야 돼요. 빛 아니면 진리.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는 빛 또한 진리, 참된 생명으로 이 땅에 왔다라는 것이죠. 그럼 기둥의 주체가 누구예요? 그리스도죠. 그죠? 기둥이 나를 위해 서주시는 것도 나를 세우시는 것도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이죠. 그게 아인이에요. 그 다음에 멤이라는 건 물, 진리의 사역을 흘려주는 거예요. 사역한다는 게 그거라는 것이죠. 그 다음에 바브는 연합시키는 거예요. 모든 걸 연결시키고 모든 걸 연합시키는 것이죠. 그러면 십자가밖에 없잖아요. 그죠? 우리를 연결할 것, 우리를 연합시킬 거는 십자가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그럼 그 십자가는 반드시 우리를 육에서 영으로 살려내는 역할을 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달렛이라는 것은 모든 건 문이라는 길, 진리로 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진리를 깨닫지 못하고 아니면 진리가 열리지 않고서는요, 성경을 읽어도 무슨 뜻인지 알지 못해요. 그냥 문자적으로는 이해를 할 수 있어요. 안 믿는 사람도. 그런데 영이나 진리로 또는 생명으로는 이해를 하지 못한다는 것이죠. 그러면 이 진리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분이 보내신 성령이라는 그리스도가 필요한 것이죠. 그리스도는 기름을 붓다라는 거예요. 기름은 성령이고 성령은 참말이고 참말은 우리들에게 영원한 생명의 씨앗이 되고 그것은 우리를 생명의 길로 인도하는 것이라는 것이죠. 그러면 오늘 이 암무드라는 기둥에 대해서 또 성서에서 어떻게 말씀하나 우리가 좀 살펴보면서 은혜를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28장 18절로 22절까지 보면 야곱이 밧단 아람으로 가다가 들에서 돌을 베개하고 누웠죠. 그렇죠? 그때 꿈에 사닥다리에서 천사가 오르락 내리락 하죠. 그러면서 야곱이 깨고 난 이후에는 자기가 누웠던 그 돌을 기둥으로 세우고 그곳에 기름을 붓고 난 이후에는 아, 이곳이 베델 하나님의 집이다 이렇게 얘기해 줘요. 그러면서 22절에는 뭐라고 말씀하냐면 내가 주님 주께 서원하노니 이렇게 말하면서 내가 11조를 반드시 반드시 주께 드리겠나이다 그런단 말이에요. 근데 그 전제 조건이 뭐예요? 나와 함께 하시고 나의 먹을 것을 주시고 나의 의복을 주시고 나를 지키셨으므로 이렇게 얘기해 준다는 것이죠. 그럼 돌에다가 기름을 부었다면 기름은 뭐죠? 기름? 성령이라 했죠. 돌은 누구예요? 그럼 돌?
예수.
쭈루. 예수란 말이에요. 그럼 예수는 쭈루반석은 반드시 깨져야 그곳에서부터 생명수가 흘러나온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기는 기름으로 표현됐을 뿐이라는 것이죠. 그러면 11조라는 게 뭘까요? 아세레트, 예, 아세르, 그죠?
예수죠.
예수 그리스도 단 하나라는 것이죠. 그것만을 주님은 원하는 거예요. 네가 밧단 아람, 지금으로 말하면 시리아입니다. 시리아. 밧단 아람으로 가든지 어느 곳에 가든지 네 안에 11조인 예수 그리스도로 살게 된다면 너는 그 하나만 나에게 줄 수 있어, 이런 말이라는 것이죠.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전부고 예수 그리스도가 11조고 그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들에게 영원한 행복을 가져다 주는 것이죠. 그게 11조하고 행복하고 같아요. 아세르, 복하고 같단 말이에요. 복이 두 가지 개념으로 있다 했죠. 그죠? 하나는 바라크, 무릎을 꿇어서 받는 것, 또 하나는 참으로 아세르, 행복. 이거는 뭐냐면 복을 누리는 단계를 행복이라고 얘기해 주는 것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중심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이 나의 기둥 되어 주신다는 것이죠. 그 기둥으로 주님이 서주신다 할 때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삶은 열매로 풍성히 맺는 존귀하고 복된 역사가 날마다 주님 은혜 가운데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아멘.
출애굽기 13장 22절 이하에서도 보면 주님께서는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참으로 광야로 인도했죠. 그때 에담과 숙곳에 이르러서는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죠. 내가 너희를 위해서 또한 너희를 인도하기 위해서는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인도하시겠다고 분명히 얘기해주고 있어요.
이건 뭐냐면 주님의 전능하신 말씀과 은혜 속에서 우리들을 이끌어 가겠다라는 말이라는 것이죠. 그럼 구름 기둥이라고 말하잖아요. 그리고 구름이 무슨 기둥같이 생겼어요. 육적으로 보면, 그죠? 그런데 기둥이라고 말한 것을 오늘 이 참으로 암무드라는 정확히 그리스도를 상징해 주기 위해서 기둥이라고 말씀해 주는 거란 말이에요. 기둥은 모든 것을 세우는 근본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집 질 때도 대들보가 필요해요. 그게 없으면 집은 무너진단 말이죠. 그럼 우리의 대들보는 그리스도고, 그리스도는 반드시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삶 속에 낮과 밤이라는 것은 뭐냐면 역사의 수레바퀴 속에서 전 여러분들의 삶을 말하는 거예요. 그곳에서 주님이 구름 기둥으로 불 기둥 되어주셔서 저와 여러분들을 친히 이끌겠다라는 하나님의 언약의 말이라는 것이죠.
아멘.
그런데 더 가서요, 출애굽기 14장에 보면 바로의 600승의 군대가 추격해 옵니다. 앞에는 홍해가 가로막고 있습니다. 그때 이 사람들은 절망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모세를 향해서 원망하면서 돌을 들어서 그를 죽이려 했던 것이죠. 그러나 새벽녘에, 그죠? 동이 틀 쯤 때에서 주님께서는 모세의 지팡이를 참으로 홍해 바다를 참으로 홍해 바다 위로 내밀라라고 얘기해 줘요. 그때 그 지팡이를 내밀 때 홍해가 여러분 마른 땅처럼 갈라진 거예요. 거기서 하얍샤바가 나오거든요. 마른 땅이에요. 여러분 잘 보세요. 우리의 근본은 마른 땅입니다. 그거는 우리의 근본을 알아야 돼요. 그렇죠? 내 근본은 마른 땅인 것을 알아야 돼요. 그러면 홍해라는 그 세례라는 참진리는 우리의 전 존재의 삶의 길이 되어 주는 거예요. 그걸 알지 못하면요, 사람들이 조금 가졌으면, 조금 머리 좋으면, 조금 참으로 잘났으면 교만한 거예요. 그러나 우리의 근본은 마른 땅이다. 스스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열매를 맺을 수도 없다라고 생각한다면 절대 교만해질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거기에 마른 땅으로 걷게 한 거예요. 우리의 자신을 보게 하고 절대 주님의 신앙에서는 뒤돌아보지 못하도록 우리 주님은 진리로서, 구름기둥으로서, 불기둥으로서, 암무드로서 친히 인도하시겠다라는 그런 언약의 말을 여러분들 참으로 우리 주님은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그곳에서 바로의 600승과 참으로 믿지 않는 모든 자들은 다 홍해에 잠겨서 죽게 되는 것이죠. 그걸 세례라고 얘기를 해줘요. 근데 유독히 왜 여러분 바로의 이방 사람들의 군대입니까? 그 자아는 그만큼 강하다라는 거죠. 바로의 600승은요 꺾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오직 하나님의 진리로 홍해에서 그들을 잠겨서 죽이는 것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그걸 이스라엘이 마음으로 가졌을 때, 아, 내 자아가 바로의 600승처럼 하나님을 대적하는 길에 있구나라는 걸 정확히 깨우치면 된단 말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죽지 아니하고도 그것을 마음으로부터서 믿음 안에서 은혜 가운데서 체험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 중심에도 진리의 기둥인 그리스도가 뚜렷이 서야 된단 말이죠. 그래야 흔들리지도 않고 주께서 원하시고 주께서 이끄시고 주께서 축복해 주시는 그런 길로 달려갈 수 있다라고 우리 주님은 말씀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더 나아가서 출애굽기 27장 10절 이하에서도 보면 성막들을 만들 때 그 휘장을 100규빗으로 합니다. 100규빗으로 하고 기둥들을 20개를 세워요. 그 다음에 그 밑받침대는 참으로 놋으로 하라고 그랬어요. 받침대를. 그 다음에 가름대와 휘장을 끼는 가름대와 갈고리를 은으로 하라고 그랬어요. 여기서 놋으로 왜 기둥을 하라 했죠? 놋이 뭐죠? 놋뱀을 만들라 그랬잖아요. 장대 달라 그랬잖아요. 출애굽 그 민수기서 21장 9절에서 그거를 쳐다본 적 살리라 그랬잖아요. 그럼 놋은 뭘까요? 놋은. 놋.
예수죠.
예, 예수인데 십자가에서 어떻게 하라고, 예, 죽어야 될 예수를 보여주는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어야지만이 가름대와 갈고리는 은으로 하라고 그랬어요. 은은 뭐예요? 거룩함의 상징이에요. 이 세상을 부패하는 것을 막아주는 거라는 것이죠. 모든 독을 해독할 수 있는 거고. 그러면 내가 십자가를, 놋이라는 십자가를 온전히 마음으로부터서 경험하고 알 때에 우리가 은이라는 거룩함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은은 하얗고 그 은은 반짝반짝 빛나는 거예요. 그것을 알아야 돼요. 우리가 노심도 알아야 되고 십자가에 죽어야 될 부분도 알아야 되고 우리가 참으로 은이라는 부활의 영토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하는 것도 알아야 된다는 것이죠. 그게 성막들의 참으로 휘장을 100규빗으로 했다. 100이 뭐예요? 메오트. 십자가에서 진리의 사역으로 완성됨을 말씀해 주는 거예요. 휘장 알죠? 우리 옆에도 쳐놓는 거, 그죠? 그것을 100규빗 되게 해라 그랬단 말이에요. 그 휘장은 뭐죠? 휘장? 예? 성경 66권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전에는 항상 휘장이 둘러져 있단 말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중심도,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의 중심에 기둥되어지는 그리스도로 산다 할 때 그리스도께서는 성경 66권을 깨우침으로 말미암아 우리들에게 덧입혀 주시는 놀라운 삶의 축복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있을 줄 믿습니다.
아멘.
더 나아가서요. 출애굽기 33장 9절 이하에서도 보면요. 모세가, 따라해봐요. 모세가 회막문으로 들어갈 때 하나님의 구름 기둥이 그 문 위에 섰더라.
모세가 들어갈 때 하나님의 구름 기둥이 그 문 위에 섰더라.
모세는 하나님과 말씀하니라.
모세는 하나님과 말씀하니라.
아멘.
회막문에 들어갈 때 구름 기둥이 문 앞에 섰습니다. 회막문 앞에. 그때 주님과 함께 말했다라는 것이죠. 이건 무슨 말일까요? 그리스도가 없이는 절대적으로 그 회막에 있는 구름 기둥이라는 그리스도가 없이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어요, 없어요? 없단 말이에요. 그 얘기를 한단 말입니다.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구름 기둥을 보고 자기의 장막에서 서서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이렇게 얘기해 준단 말이죠. 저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죠. 그리스도가 없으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그리스도가 없으면 그들은 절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없어요. 그러나 반대로 그리스도가 내 안에 기둥으로 서준다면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은 요동치 아니하고 주께서 이끄시는 축복스러운 영광스러운 그 길들을 달려갈 수 있는 삶의 축복들이 반드시 그에게로부터 흘러올 줄 믿습니다. 더 나아가서 사사기서 16장 26절 이하에서도 보면 블레셋 사람과 들릴라로 인해서 삼손이 머리털이 잘리죠. 그 다음에 힘을 잃어서 그들이 블레셋 사람들이 끌고 가죠. 그 다음에 삼손의 눈을 빼고 큰 연자맷돌을 돌리게 하죠. 그때 삼손이 이렇게 말합니다. 어떤 사람한테, 소년한테, 야, 나로 하여금 이 참으로 이 집에 기둥을 내 두 손으로 뻗을 수 있는 그 기둥으로 나를 세워줘라 이렇게 얘기해줘요. 그래서 삼손이 두 기둥에다 손을 대고 난 이후에 하나님께 구하죠. 하나님, 이번만 당신의 살아계심을 나타내 보여 주옵소서 이렇게 얘기해 준단 말이에요. 그때 그 참으로 집이, 그 참으로 여러분 참으로 집이 무너짐으로 많은 사람들이 죽었다라고 얘기해 주고 있어요. 그런데 여기도 두 기둥이 나온단 말이죠. 두 기둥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삼손이 살아서 나귀 세턱뼈로 참으로 1,000명도 쳐주겠지만 참으로 죽어가면서 참으로 그들을 심판한 저 사람을 죽인 것이 더 많다라고 얘기해주고 있어요. 이건 뭐냐면 삼손이 두 눈 빠지고 아무것도 힘도 없고 할 수 없는 그때에 이는 십자가의 정확한 은혜를 뚜렷이 아는 것이죠. 그 은혜를 알 때 이제는 전폭적으로 나의 전폭적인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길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었던 것이죠. 그때 주님께서는 참으로 마지막으로 삼손에게 귀한 권능을 베풀어 주셔서 삼손의 뜻을 완벽하게 삼손 안에서 이루어가는 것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끊임없이 나의 생각과 나의 방법을 십자가로 넘겨버리는 자들은 주님께서 그 안에서 정확히 정확히 당신의 영으로 권능으로 말미암아 일을 이루어 가신다라는 것이죠. 그것을 지금 우리 주님은 참으로 이스라엘 백성들 또한 삼손을 통해서 주님은 들릴라를 통해서 블레셋 사람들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죠. 블레셋이라는 게 뭐냐면 우리 마음속에 세트되어져 있는 것인데 그건 뭐냐면 교만인 것이죠. 원래 세팅되어 있던 게 교만, 자아, 탐심, 우상숭배, 시기, 질투, 살인 이런 게 세팅되어 있었단 말이에요. 그게 블레셋이란 말이에요. 근데 그것을 완벽하게 죽이고 난 이후에 우리 안에 다시금 하나님의 온전한 복음을 우리 안에 넣어주는 거예요. 그게 블레셋의 근본 의미라는 것이죠. 여러분, 육적으로 보면 우리를 괴롭히니까 나쁘게 생각하지만 절대 나쁜 게 아니에요. 그게 우리 안에도 있었단 말이에요. 남을 괴롭히고 남을 찌르고 남을 참으로 억울하게 하는 게 내 안에도 있었단 말이에요. 그게 블레셋이란 말이에요. 그것을 알게 될 때 우리가 블레셋이라는 내 전존재를 십자가로 넘겨버릴 때 우리가 참 그리스도인이 되면, 아, 블레셋은 우리를 괴롭히는 게 아니라 우리를 만들어주시는 스승이었네요 라고 고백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더 나아가서 열왕기상 7장 3절로 21절까지 보면 거기에 보면 성막을 만드는데 기둥들을 세우는 것에 대해서 쭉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21절쯤엔 이렇게 말씀해요. 우편엔 야긴이라는 기둥을 세우고 좌편에는 보아스라는 기둥을 세우는데 그 위에 백합화 모양으로 참으로 모양을 만들라 이렇게 얘기해 주고 있어요. 야긴은 오른편입니다. 그럼 야긴은 뭐냐면 그가 뭐예요? 굳게 세우셨다. 이게 야긴입니다. 보아스는 뭐냐면 하나님의 능력이 그를 세웠다라는 거예요. 그게 보아스예요. 유력한 자, 하나님의 능력이 그를 세웠다 이런 말이라는 것이죠. 근데 그 위에는요, 백합화로 장식을 하라고 그랬어요. 왜 많은 것 중에 백합화로 장식하라겠죠? 그것은 뭘까요? 뭘 말할까요? 예수를 말하고 그 예수는 반드시 백합화는 떨어져야 되고 백합화가 떨어질 때 시방 열매를 맺게 되는 거예요. 그걸 그리스도라고 얘기해 주는 것이죠. 그럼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시지 않으면 그리스도라는 성령 르하가 우리 안에 들어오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그걸 정확히 알게 돼야 되는 거예요. 그게 야긴과 보아스란 말이에요. 오늘 야긴과 보아스처럼 오늘도 예수와 그리스도처럼 저와 여러분들 중심의 진리의 기둥으로 뚜렷이 또한 굳건하게 완전하게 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아멘.
더 나아가서 욥기서 9장 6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해요. 주께서 그 땅을 미심해 이렇게 말해요. 기둥들이 흔들리고 이렇게 말해요. 주께서 땅을 미신대요. 그럼 기둥들이 흔들린대요. 이게 무슨 말일까? 스스로 세운 기둥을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아로, 여러분들 생각으로, 내 방법으로. 그것은 반드시 여러분 흔들리게 하는 거예요. 넘어지게 하는 거예요. 왜? 아, 그게 아니다라는 걸 알게 해주는 것이죠. 오늘 주님이 나의 기둥 되어주시면 흔들릴 필요가 없는 줄 믿습니다. 요동할 필요가 없죠. 주님이 나의 기둥이신데. 잠잠하라 하면 파도가 잠잠하게 되는 거예요.
주님은요, 항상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 진리로 말미암아 세워주길 원한다는 거죠. 그런데 나의 생각, 나의 방법을 바탕으로 세워지면요, 그냥 흔들리고 늘 넘어질까 불안하고 여러분을 근심하고 염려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은 기둥은 나밖에 없어. 나는 그리스도야. 나는 생명이야. 나는 영이야. 나는 너에게 은혜야. 이렇게 말씀해 주는 것이죠. 요한계시록에 보면, 요한계시록 10장 1절에 보면요, 하늘로부터 다른 천사가 내려오거든요. 다른 천사가 내려오는데 구름을 입었다라고 그랬어요. 구름은 성경 66권입니다. 구름을 입고 그 머리 위에는 무지개가 있고 그랬어요. 무지개가 뭐예요? 레인보우가 7가지 색깔이라고 그러죠. 그럼 무지개라는 게 뭐죠? 십자가의 죽음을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게 임해 있다라는 거죠. 그럼 저와 여러분들의 생각에도 십자가의 죽음이 먼저가 이름을 선행돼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야지만 우리가 두 번째 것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참 바르고 온전된 생각으로 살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 얼굴은 해가 힘있게 비추는 것 같더라 그랬어요. 얼굴이 해 같대요. 해는 뭐 하는 것이죠? 따뜻하게 하고 빛을 주는 거예요. 그럼 뭐예요? 그 얼굴에도 일곱 구멍이 있습니다. 그럼 얼굴 하면 뭐예요? 파님 하면 뭐예요? 뭐라고 그랬어요? 파님 하면 입을 열어 말하는 거예요. 그게 얼굴이에요. 여러분들이 얼굴이 이뻐 그러면 말을 잘하는 자, 아니면 성경 66권 생명의 말을 잘하는 자가 얼굴이 이쁜 거예요. 그게 파닌이라고. 얼굴을 전체를 가리켜 한 가지를 말한다면 입이요. 입. 말하는 거. 왜? 보고 듣고 숨쉬고 하는 모든 것을 말하는 거예요. 생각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게 얼굴이란 말이에요. 파님이. 그러면 잘 보세요. 내가 성경 66권을 가지면 여러분들은 아름다운 얼굴을 가진 자죠. 반대로 성경을 알지 못해, 참 말씀을 알지 못해, 그리스도를 알지 못해. 그러면 아름답지 않은 것이죠. 그 얼굴이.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지만 실상은 아름다운 거 아니죠. 그래서 주님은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삶들을 통해서 진리의 기둥으로 서가길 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디모데전서 3장 15절에도 이렇게 말씀해요. 따라해봐요. 이 집은 하나님의
이 집은 하나님의
집이요 진리의 거룩한 터니라.
집이요 진리의 거룩한 터니라.
아멘. 이 집은 하나님의 집이요 거룩한 진리의 기둥과 터니라 이렇게 얘기해 준단 말이에요. 누가? 디모데가.
그럼 디모데가 교회를 세워가는데 이 집이 어디예요? 여러분들 마음. 그렇죠? 그 집은 그리스도가 기둥된 집이란 말이에요. 그곳이 터라는 게 뭐냐면 기초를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기초는 누구예요? 예, 그리스도란 말이에요. 기초가. 그럼 그것이 집이고 그것이 영원한 하나님의 여러분 생명이 머무는 곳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본문에서도 갈라디아서 2장 9절에서도 뭐라고 그래요? 이 사람 야고보는 예수님의 형제를 말합니다. 야고보는 기둥같이 여겼다라고 얘기해줘요. 그러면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가요, 처음에는 믿지 않았는데 예수님 돌아가시고 난 이후에는 뭐냐면 예루살렘 교회의 기둥처럼 서 있던 거예요. 누구를 보여주기 위해서? 그리스도를 보여주기 위해서. 그러면서 요한과 야고보도 나와 뭐라고 그래요? 게바도 또 뭐라고 그래요? 나와 교제의 악수를 하였나니 이렇게 말해주면서 우리는 이방인에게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은 참으로 유대인에게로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그럼 복음이라는 거는 항상 히브리 말로 또 어디로? 헬라말, 이방말로 이렇게 기록돼 주는 것이죠. 왜? 우리도 사랑하시니까요. 그래서 항상 기둥같이 여기는 모든 사람들이요, 모든 성도들이 볼 때 기둥처럼 여기는 그런 사람들이 돼야 된단 말이에요. 교회는. 그래야 많은 사람들이 안식을 누리러 오죠. 교회 와서 맨날 쌈박질하는 거 보면 뭔 영광이 되겠어요. 나를 보고도 아, 저분이 그리스도가 있네 할 정도로 그런 기둥같이 여기는 사람들이 돼야 되죠. 말없이 잠잠히 자기 일을 충실히 해감으로 절대 요동치 아니하는 그런 중심들. 그게 암무드라는 기둥같이 여기는 야고보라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들도 야고보처럼 기둥처럼 여기는 야고보처럼 서가야죠. 주께서 그걸 원하는 것이죠. 그러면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3장 12절에 보면요, 빌라델비아 교회에게 주님은 이렇게 말씀해요. 이긴 자는 이렇게 말해줘요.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하고 또 새 이름을 주고 새 예루살렘 성전이 되게 하고 그 위에는 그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으리라 이렇게 얘기해 준단 말이에요. 이긴 자가, 여러분 이긴 자가 어떤 자라고 설명했어요? 전날에 이긴 자? 율법을 정확히 복음으로 깨우친 자, 그게 이긴 자란 말이에요. 그 자는 기둥처럼, 암무드 기둥처럼 세워지고 그리스도로 세워지고 또 새 예루살렘 이름과 또 새 이름과 그의 이마 위에 새 이름이 기록되리라 이렇게 얘기해 준다는 것이죠. 그게 기둥처럼 서가는 자들의 중심줄 믿습니다.